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내 얼굴 안, 안 안녕하세요.
아예 옆다가 대세요.
모찌포장지입니다.
촬영 중단.
오늘은 꼬모찌 아시죠? 꼬모찌가 이제 모찌로 변했거든요. 아, 제가 제가 리더입니다.
근데 제가
이 사람이 카메라예요. 카메라맨, 카메라맨, 카메라는 장미모찌입니다.
장미 먹지 살려. 자, 빨리 시작하죠.
다음 백화모찌님.
전 백화모찌.
자, 빨리 시작하죠.
자, 예, 우와, 자,
오프닝 그만하고. 아까 전에 찍는다고 했는데 겁나 길어가지고 촬영 중단.
야, 푸바오는?
푸바오, 아, 푸바오.
푸바 오프닝 한 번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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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빨리 합시다.
음.
시우 시작.
네, 그럼 하겠습니다.
저, 저 숟가락 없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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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하시면 되죠.
아하!
야, 섞을 땐 이거. 이거는 모르겠다. 이거는 칼로. 빠바바바바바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왜 저러는 걸까요?
어, 잠깐만, 이거 투.
어, 잠깐만, 철판, 철판 아이스크림.
철판 아이스크림 나왔어.
뭐 만드실 건가요?
저는요.
통 하나 고르세요.
저는요.
저는요, 얼음 스 소다 스프요.
그럼 이거.
헐.
저 그 냄비 주세요.
저 이거 하고 싶은데요.
아, 어, 네?
저 이거요.
아, 그거 프라이팬 안 맞아요. 그거 고장나요.
그렇구나.
네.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좀 빼고 올게요.
자, 온, 오늘은 별나랑 간식 만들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 깜나!
별다랑 간식 만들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 백화모찜 찍어드릴게요.
아! 자, 먼저
고질라 출동.
고질라.
먼저 물 한 스푼, 한 스푼 더 해줄까?
아! 아, 겁나.
아니, 반 스푼?
으아!
고질라 출동했다.
<laughs>
고질라다. 고질라 진짜.
아, 이런 걸 다 준비해 주셨구나.
고질라가
저, 저도 물 좀 따를게요.
자, 이렇게 핑크색에
지금 현재 시각
저도 물 좀요.
넣어볼게요.
별나라 스프 아니었나요?
네?
예?
별나라 스프 아니었나요?
아니었어요.
전 소다 스프.
저는
원래 잘 안 보이겠습니다만 겁나 이뻐요.
전 못.
그냥 아예 핑크색이에요.
어, 진짜 주황색으로 보여.
진짜 주황색으로 보여.
저는요.
근데 진짜 실제로 핑크색이에요.
음, 색깔 너무 예쁘다.
쉐키, 쉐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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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키.
여러분이 보는 거는 지금 실제 상황이 아닙니다. 겁나, 전 겁나 진분홍이에요.
쉐키.
진분홍.
어, 진짜 이뻐요. 아, 근데 왜 주황색이지? 근데 살짝 핑크빛도.
아니요. 원래 진짜 찐 분홍이거든요.
아, 잠깐만. 아, 이, 이거 불빛 때문에 그런가?
잠깐만요.
흰불 켜보세요, 한번. 흰불 빨리요.
볼까요?
네. 위에 거, 위에 거 켜요. 이제 됐나? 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디? 어디요? 어디요?
나온다.
저는요?
나온다.
아, 이따가 별난 스프도 만들 거예요.
저는요?
Shake it, shake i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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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it, shake it, shake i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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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it.
자, 백호님 거.
이제 여기에다 휴지를 한번 넣어줄게요.
휴지요?
전
휴지는 인형계 때 밥이라고 하기도 해요.
맞아요.
어, 너무, 너무 많다.
<laughs> 저기요.
투하! 너무 많은데 토해버리네? 어, 하나 더.
<laughs> 뭐야, 너무 많은데 또 하나 추가한다고?
야, 넌, 난 너무 부족해.
아니, 아니, 아니. Shake it, shake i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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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it, shake it, shake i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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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it.
극혐.
자, 그러면요, 이렇게 했거든요. 이제 한번 이렇게 따줘, 따줘.
네, 지금 백화님이 이거 가져가셨어요.
저 지금 부족해요. 물이 너무 많이 나왔나 봐요.
백화님 시선.
으아! 자, 이제 밀가루를 넣어줄 차례예요.
실제로 뭐예요?
실제로 밀가루예요.
<laughs> 진짜 밀가루였어?
어.
밀가루를 투하.
저 한 스푼 필요해요.
한 스푼 더.
아니, 저 진짜 많이 필요한데?
어, 한 스푼이 안 되겠네.
한 스푼 더.
저거 다 털어.
저 진짜 많이 필요한데요.
이거 다 터서 쓰세요.
네.
아니요. 부족하면 이거라도 긁어 쓰세요.
네.
자, 그러면은 자, 그럼 섞, 섞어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걸 그거 써라는 건가요? 저거 섞으면 뭔 이상한 반죽 덩어리 돼.
이렇게요.
혹시 필요할 수도 있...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됐고요.
오케이.
뭐지 뭐지 이렇게 못사.
뭐지, 뭐지, 기모, 어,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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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잠깐만요.
와우.
튀었어요.
네.
망했다.
여러분은 안 보이. 이렇게 백화님 거는 튀었다.
어, 이거 뭐 붙은 거 뭐야. 기분 나빠. 손에 묻었어.
와, 내 폰.
휴지 있어요?
<laughs>
휴지 있어요?
휴지요?
네.
내 카메라.
휴지 여기 있잖아요. 아, 나도 쏟았어.
뽀독 뽀독
나도 쏟았어.
근데 너무 작아.
뽀독 뽀독.
아, 밀가루 안 되겠다. 아, 엄마 미안해.
밀가루가
엄마 이 영상 보지 마. 제발. 엄마 밀가루 쓴 건 된다고 했는데.
그동안 백화님. 아.
아, 죽어, 죽어, 죽어.
거의 백화님 너무해.
밀가루.
손에 묻혀버리기.
잠깐만요.
내 카메라.
밀가루인데요? 밀가루 손에 묻혀버리기.
내 카메라. 내 카메라.
밀가루.
내 카메라.
아이스크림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 저거 먹방 시작된다.
벌써 아니 아직 먹방 하지 마.
그냥 터놓을게요.
<laughs> 백화님 입 보여줬어.
야, 자 그러면은 이걸로 이거 부엌에서 하고 올게요.
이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꽃모찌님. 아니 잠깐만 여기 내려놔보세요.
네. 나 모찌님이라고.
따라와.
잠깐만, 촬영 중단입니다. <laughs> 살려줘.
아니다 아니다 그냥 하자.
너무 많이 넣었나 봐.
네, 지금
어, 저 많이 필요한데 다행이다.
진짜 꽉 차.
봐봐요, 저 이거 봐보세요.
오.
물이에요 이거.
물인데? 물이 있는데?
봐봐요 고모찌.
저거 원래 유튜브에서는 반죽돼야 되는데?
아, 저 부족해서 그래요.
아, 그냥 다 틀어놓아요.
밀가루 추가요.
저, 저 지금 저
어머머머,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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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에 묻었어.
저 지금
Oh my God.
<laughs> 먹기 가보.
저 지금 많이 필요해요.
한 스쿱 더 해줄게요.
저 백 많이 필요해요.
짜짜짜짜.
이거, 그, 이거 더 필요해요?
네, 아니요.
자,
이 정도는
네니요?
자, 섞어주는 거 한 번만.
아니에요. 저도 좀 이따가 섞어주는 거 한번.
샤키, 샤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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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키.
쉐키, 쉐키, 야, 야, 쉐키.
다람양 언니의 겁니다.
응. 쉐키, 쉐키, 야, 야, 쉐키. 이러잖아, 애들.
네네네.
네, 색깔이 겁나 이뻐. 아, 원래 좀 진한데.
예, 원래 좀 진해요. 어, 이거 불을 꺼볼까?
아니에요.
불 끄면 잘 나올 것 같은데?
그냥 이게 원래 색일 수도 있어. 우리 착시현상 있어. 잠깐만요. 카메라 좀 제대로 봐, 잡아보세요. 이렇게. 이제 물을
투하!
스푼, 오, 됐어. 어, 잘 풀어줄게요.
어, 제대로 나온. 이게 조금 더 진하거든요? 그동안
그 다음에 물을 조금만 넣어줄게요.
백화는 엄청 칭찬이다.
코모찌는 아주 춘, 순조롭지가 않아요, 지금.
지금 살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녹여야 되는데.
지금 전
녹아야 되는데.
조금만 기다려.
어때요?
네, 됐습니다. 복구 완료.
아직 붙었죠?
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아니, 중지하지 마세요.
조금만, 조금만.
지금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
음, 스프가 너무 예쁜데?
응, 아니야.
밀가루 한 스푼만.
응, 아니야, 아니야.
장미님 탈퇴하세요. 장미모찜님, 제가 이제 리더입니다. 정신 차리세요.
맞아요.
아, 묻었다.
자기가 리...
스.
이거 내 폰인데 자기가 리더라며 탈퇴하래.
스. 뭐래. 네가 리더 맞잖아. 아니, 내가 리더 맞잖아.
맞는 말이에요.
우찌에서는 내가 리더야.
저, 저, 제가
시키, 시키, 야, 야, 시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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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리더인 모찌님이 제가 리더라고
승인했어요. 제가 승인했어요. 됐어요.
뭔 소리야!
인정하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모찌 스프 핑크색 완성입니다.
저 물 겁나 많이 필요해요.
어때요? 색깔 이쁘죠? 원래 실제로 진짜 이쁜데.
자,
아니, 아직 찍지 마세요.
자, 그럼 제가 한번 몽키한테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진짜 맛있겠다.
몽키! 몽키몬이 나타났다.
스프.
맘마가 나타났다. 어, 이게 뭐지? 모찌 스프 신상. 오, 숟가락이 움직인다.
<laughs>
오! 오, 나 먹는 거라는 거. 냠냠냠냠. 음, 맛있다.
지금 손에 튀.
음, 맛있다. <laughs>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음?
<laughs> 이거 보이시?
한 번만 더 묻혀볼게요. 싫어. 아, <laughs> 잠깐만, 살리고 와야겠다.
안녕하세요.
그동안 백화님은
저 짜잔.
오, 이쁘다.
어때요?
원래 이것보다 연한데 그래도 괜찮아요. 더 이쁘니까.
어머, 입에 안 지워져. 살짝 아주 코딱지만.
네. 자, 먹여볼게요.
아, 먹는 순간은 꼭 찍어야 돼.
아무 말 없이 먹.
자, 이번에는 저.
수염 났다, 수염 났다, 수염 났다.
아, 야, 시켜, 시켜.
공격상황.
찍힐 거야.
이번에는 저희가 달빛 스, 달, 별빛 스프를 한번 만들어.
저도 저도 만들어 볼래요.
이거 별빛 모찌가 직접 개조해서 만든.
저도 만들어 볼래요.
별빛 모찌가 누구이시나, 누구이신지 아시나요?
몰라요.
달, 아니야!
님.
아니라고요.
님 나중에 이럴 거잖아.
아닌데요?
제가 목소리 녹음했걸요?
아니.
안녕하세요, 데비모찌예요. <laughs> 이런 모.
별빛 모찌는 따로 있잖아요. 그 원래 강아지 풀이어서 지셨던. 아, 아래 묻었다.
오, 이거 그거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나는야 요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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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사. 오늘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 이제 보랏빛이 보랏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가. 아, 초록빛이었지. 야, 뭐야?
왜 저래?
음.
물 이상해.
왜 저래?
<laughs> 그거 오늘 제가 없습니다.
이상하다. 왜 우리 싱크대에서 이상한 츄르 냄새가 나지?
푸바오는 죄가 없어. 당신이 고양이한테 추루를 줬으니까.
아, 있, 있긴 있.
님들 님들 딱 세 개 있어요.
아, 너 먹었지?
아니?
어, 거짓말.
진짜야, 원래 세 개야.
거짓말.
봐봐!
거짓말.
아니야! 야, 먹는 소리도 안 났잖아.
거짓말 하지 마. 와, 나 봐봐.
진짜 먹는 소리 난다.
나 봐봐. 나 봐봐.
응?
웃, 웃으면 먹는 거야.
부어. 부어.
하나씩이라도 먹어요. 먹방. 핑크. 먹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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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짠. 이거 이거 어, 왜 안 보이지?
먹을게요.
와.
와. 이건 껌, 이거 뭐 찔까?
얘는 내 거.
저는 한 입 컷.
음, 자,
<laughs> 저 한 입밖에 안 먹었는데요.
자, 빨리 별빛 스프 좀.
드디어 요 정도 먹었습니다.
저는 이거 한번 저어보. 오, 진짜 꾸덕하다.
저도 해볼래요.
저 겁나 꾸덕해요 이거. 아!
줘봐요.
와!
와, 겁나 구독해요. 구독하면 뭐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갑자기 채널 홍보를 왜 하세요?
왜요? 님도 예전에 막 학교에서 뭐 반딧불 할 때 했잖아요.
아, 나는 내가.
나도 했지만.
와우.
난 안 했습니다.
와, 나빴네.
와, 나빴네.
근데 원래 하면 안 돼.
왜?
그래가지고 선생님한테 지워달라고 했죠.
근데 선생님이 안 치워줬죠.
아, 망했군.
어, 너무 많다.
그런 김으로 구독, 좋아요도 한번 음.
이제 모찌 프렌즈입니다. 달고나 띠띠띠 띠띠띠 뚜루루루루루루
다 튀긴다, 다 튀긴다.
다 튀긴다, 다 튀긴다.
띠띠띠.
띠띠띠 띠리디리디리디 띠띠띠 띠띠띠 띠리디리디리디.
지금 이거 뭐 보시면 이상한 솜사탕 같거든요. 이상한 솜.
아, 잠깐만요.
누가 보면 이상.
붓, 붓습니다. 띠띠띠. 이게 보니까 파란색이 너무 진해가지고.
이것 봐보세요. 전 분필. 이거 분필 같죠, 여러분? 이거 분필 같죠?
어 진짜.
이거
그 다음 간식.
이거 사실은 크레용이에요.
크레용? 크레용 모양 마시멜로구나.
그래요. 그냥 이따 먹어. 그냥 이따 찍자. 어, 안 돼. 내 옷 묻어.
백헌이 한번 시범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뭐요?
입만 보여드려도 될까요? 됐다 됐다 됐다! 아이 됐어요!
심각한데 이거. 옷이 심각해 이거. 옷이 심각해 이거.
제가, 제가 적어주겠습니다.
옷이 심각해 이거. 심각병에 걸린 모찌. 모찌 그동안 입원해야 돼?
하나씩 드릴게요.
산낙지요?
<laughs> 아니,
산낙지 준다고요?
예, 지금 다 넣었습니다.
하나씩.
아니요, 산낙지 주는 건 사양하겠습니다. 이제 색감을 좀 진하게 표현하기 위해
어?
마시멜로를 넣어드리겠습니다.
물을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어우, 너무 많다.
응.
보라빛 초록빛 바닷물 너무 맛있다.
이따 먹방 찍으실래요?
네.
하나만 더 드려.
좀 이따 같이 먹방 찍어요.
뚜뚜뚜뚜뚜뚜
야, 잠깐만, 얘 뭐야?
모찔님!
상남
모찌님! 모찌님 지금 십삼 분 됐어요, 지금지.
지금 사십삼 분.
또 어떤 유튜버들은 한 시간 하던데.
와우.
응. 아니, 어떤 사람은 두 시간 하던데.
어떤 사람은 다섯 시간 하던데.
어떤 사람은 열 시간 하던데.
오! 아니, 저 그냥 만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됐어요.
뭐야?
잠깐만, 이거. 우와, 고쳤다.
자기의 출. 다시 때리.
미친놈아.
미친놈아.
얘는 이제 휴식을 조금만 취할게요.
네, 지금 투하 중이거든요.
투아!
좋아.
싹싹 긁어서 싹싹 긁어서 이상 스프에 넣읍시다.
그래서
별빛 스프.
베비스프가 아니고 똥스프.
홍보 홍보.
야이씨, 이거 근데 왜 시멘트 같지?
그거 다영이 언니처럼 시멘트 슬라임 되는 거 아니에요?
에이, 설마.
아니, 저도 마시멜로 좀 먹자요.
와, 진짜 시멘트 스프가 됐다.
와우.
<laughs> 역시. 어, 오늘 촬영은 여기에, 오늘은 여기에서 마지막 하겠습니다.
어, 백헌이 얼굴 깨버렸다. 어떡해.
안녕. 어두뚜뚜뚜뚜뚜 어두뚜. 야씨.